뜨거운 관심 속에 방영된 현역가왕2 8화. 무대 위에서 펼쳐진 강문경의 열정적인 무대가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반전이 있었습니다. 트로트의 여왕 주현미는 감성적인 해석이 돋보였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던 반면 국민 가수 남진은 기술적 완성도가 아쉽다는 날카로운 평가를 내놓으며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과연 이러한 상반된 반응은 강문경의 앞으로의 행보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그의 무대에 대한 다양한 의견과 논란이 쏟아지는 가운데 시청자들은 강문경이 이번 무대로 진정한 승부수를 던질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공정성 논란과 점수 체계의 불투명함이 화제가 되고 있는 현 시점에서 강문경이 과연 다음 라운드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금부터 강문경의 무대를 둘러싼 뜨거운 반응과 그가 맞닥뜨린 도전 과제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뜨거운 열기 속에 방영된 현역가왕2 8화. 강문경의 무대는 단연 화제의 중심에 올랐다. 그가 무대 위에서 선보인 노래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 같았다. 감미로운 목소리로 관객들의 심장을 두드렸던 그는 트로트의 여왕 주현미로부터 감성적인 해석이 돋보였다는 따뜻한 칭찬을 받았지만 반면에 국민 가수 남진은 기술적 완성도가 부족하다는 날카로운 평가를 내놓았다. 이러한 극명하게 엇갈린 심사평의 시청자들은 물론 강문경 본인 역시 적잖이 당황했을 것이다. 과연 이러한 평가가 그의 앞으로의 행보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이번 무대가 그에게 도약의 기회가 될 것인가? 아니면 커다란 벽이 될 것인가? 지금부터 강문경의 무대를 둘러싼 뜨거운 논란과 그의 성장 가능성을 심층적으로 살펴보자. 강문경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의 목소리는 깊고 진한 감성을 담고 있으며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그의 퍼포먼스는 관객을 빠져들게 만든다. 데뷔 초창기부터 감성 트로트의 대표주자로 불렸으며 세련된 창법과 독특한 음색으로 자신만의 영역을 구축해왔다. 강문경의 가장 큰 강점은 단연코 그의 섬세한 감정 전달 능력에 있다. 그의 노래를 듣고 있노라면 마치 오래된 연인의 따뜻한 손길을 떠올리게 하는 아련함이 스며들어 듣는 이들의 마음 깊숙한 곳까지 촉촉이 적셔진다. 한 음절, 한 구절마다 진심이 배어나와 노래가 끝난 후에도 긴 여운을 남기는 것이 바로 강문경만의 매력이다. 그러나 무대 위에서 감성만으로 승부를 보기엔 너무나도 냉정한 현실이 기다리고 있다. 바로 그 지점에서 남진의 날카로운 지적이 빛을 발한다. 그는 기술적 완성도가 부족하다고 꼬집으며 감성만으로는 진정한 가왕의 자리에 오르기 어렵다는 점을 명확히 했다. 감성은 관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지만 이를 뒷받침할 탄탄한 기교와 안정적인 가창력이 없다면 언젠가 한계를 마주하게 될 수밖에 없다. 이제 강문경에게 주어진 과제는 단순한 감동을 넘어 흔들림 없는 실력으로 스스로의 무대를 지배하는 것이다. 그의 감성과 기술이 완벽한 조화를 이뤄 새로운 전설로 거듭날 수 있을지 모두의 시선이 그에게 집중되고 있다. 8화에서 강문경은 대표곡 별표 그대라는 선물 별표를 부르며 관객들의 심금을 울렸다. 무대는 간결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무대를 가득 채우기에 충분했다. 첫 소절을 내뱉는 순간부터 관객석에서는 탄성이 터져나왔고 몇몇 팬들은 눈물을 훔치기도 했다. 그러나 무대가 끝난 순간 심사위원석의 공기는 미묘하게 달라졌다. 감미로운 선율에 흠뻑 빠졌던 관객들과 달리 심사위원들의 표정에는 각기 다른 감정이 스쳐 지나갔다. 주현미는 누구보다도 먼저 입을 열었고 그녀의 눈빛에는 깊은 감동이 서려 있었다. 강문경 씨의 노래에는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따뜻함이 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확신에 차 있었고 현장의 분위기는 한층 더 따뜻해졌다. 그러나 이내 시선을 돌린 남진의 표정은 결코 만족스럽지 않았다. 묵직한 침묵을 깨고 마이크를 든 그는 한층 낮은 톤으로 감성은 충분해. 하지만 트로트는 감성만으로 살아남을 수 없네 라며 단호하게 입을 열었다. 순간 공기가 달라지며 강문경을 향한 기대와 아쉬움이 동시에 흘렀다. 남진은 거침없이 지적을 이어갔다. 기술적으로 다듬어야 할 부분이 많아. 감정은 좋았지만 보다 탄탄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이 필요해. 그의 한마디 한마디는 날카롭게 가슴을 파고들었고 관객석에서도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주현미의 따뜻한 칭찬과 남진의 냉철한 조언 사이에서 강문경은 흔들리지 않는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의 눈빛 깊은 곳에는 결연한 의지가 서려 있었다. 과연 이 엇갈린 평가 속에서 강문경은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까? 관객들의 기대와 심사위원들의 엄격한 잣대 사이에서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이러한 평가에 현장에서는 탄식이 흘러나왔다. 일부 팬들은 남진의 평가를 두고 너무 가혹하다며 반발했고, 반면 일부는 기술적으로 한계를 극복해야 한다는 지적은 맞다며 수긍하는 반응을 보였다. 강문경은 심사평을 들으며 살짝 당황한 듯했지만 특유의 침착함을 잃지 않았다. 그는 무대 뒤 인터뷰에서 주현미 선생님의 칭찬은 정말 큰 힘이 됐다. 하지만 남진 선생님의 조언을 가슴에 새기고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고 다짐했다. 강문경은 이번 무대를 통해 또 한 번 성장의 발판을 마련했다.
과연 그는 이 평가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앞으로의 경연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가? 기술적 완성도를 높이는 도전. 남진의 평가를 통해 드러난 가장 큰 과제는 기술적 완성도다. 강문경은 감성과 표현력에서 강점을 보이지만 고음 처리나 음정의 안정성, 비브라토의 깊이 등에서 보완할 점이 있다는 평가가 많다. 앞으로의 무대에서 그는 이러한 기술적 측면을 개선해야만 진정한 가왕의 자리를 노릴 수 있을 것이다. 무대 연출의 다양성 확대. 8화 무대는 감성적인 접근이 돋보였으나 연출 면에서는 다소 단조로웠다. 시청자들은 한 단계 더 성장하려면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도 더 다채로워야 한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이에 강문경이 앞으로 더 역동적이고 색다른 시도를 할지 주목된다. 대중의 반응과 지지. 현역가왕 2의 특성상 대중투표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강문경은 방송 후 온라인 팬카페와 SNS에서 뜨거운 지지를 얻고 있으며 그의 무대 영상은 유튜브에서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다. 이 대중의 응원은 그가 더 멀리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네티즌 반응. 팬들의 엇갈린 시선. 8화 방영 후 각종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강문경의 무대를 둘러싼 뜨거운 토론이 벌어졌다. 강문경의 노래는 항상 마음을 울린다. 테크닉보다 중요한 건 감성이 아닐까? 트로트의 감성을 제대로 살린 무대였다. 남진 선생님의 조언을 받아들여 더 발전할 거라 믿는다. 부정적인 반응. 이번 무대에서 음정이 불안했다. 감성도 좋지만 기술적인 부분도 중요하다. 무대 구성이 너무 심심했다. 다른 참가자들과 차별화된 전략이 필요하다. 네티즌들의 반응은 엇갈렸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강문경의 무대가 여전히 대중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그의 성장 가능성을 기대하고 있다는 점이다. 결론, 강문경. 도약을 위한 준비가 필요하다. 강문경은 이번 무대를 통해 깊은 인상을 남겼지만 여전히 발전해야 할 부분이 많다는 것을 확인했다. 주현미의 따뜻한 칭찬과 남진의 날카로운 평가 사이에서 그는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과연 그는 이를 기회로 삼아 더 강한 가수로 거듭날 수 있을까? 강문경의 다음 무대가 기대되는 이유다. 강문경은 현역가왕 2 8화 무대에서 감성과 실력을 겸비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여전히 성장해야 할 부분이 남아있음을 확인했다. 주현미의 따뜻한 칭찬은 그에게 큰 힘이 되었지만 남진의 날카로운 지적은 앞으로의 과제가 무엇인지 명확히 보여주었다. 이제 중요한 것은 강문경이 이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발전시켜 나갈지다.
그가 더 멀리 나아가고 진정한 가왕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팬들의 응원이 절실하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강문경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의 무대에서 어떤 놀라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하며 그의 여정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 더 많은 소식과 강문경의 최신 활동을 알고 싶다면 공식 SNS 채널과 유튜브를 구독하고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강문경을 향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